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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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어? 저기서 발소리도 안 내고 있었던 거야 지금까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로 솔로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가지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우선 게임이 좀 재밌어야 되니까 컨셉을 좀 잡고 할 건데요. 일단 내려가서 어떤 총을 먹는지 보고 결정할게요. 한 네다섯 명 정도 오는 것 같죠? 오, 펌프 두 자루. 이번 판은 펌프 두 자루만 가지고 치킨 먹기 가봅시다. 발소리 들려요. 일 층 발소리 이런 거 이제 그냥 들으면 아시죠? 바깥 발소리. 잡아주고. 여러분 펌프 샷건 줌 안 하고 쏘는 거랑 줌 하고 쏘는 거랑 차이 납니다. 샷건은 줌을 하고 쏘면 탄이 확실히 밀집돼요. 그래서 줌 안 하고 쏘는 것보단 줌 하고 쏘는 게 훨씬 좋다는 거. 그리고 샷건 위주로 사용할 때는 줍기 설정에서 십이 게이지 총알이 대부분 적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총알은 보이는 대로 최대한 많이 잡는 게 좋겠죠? 얘를 잡아야 되는데 왜 안 죽어? 이럴 때 연막 던져주면 수류탄인 줄 알고 튀어나오겠죠. 나온 거 잡고. 발소리 쟤 뭐야? 쟤 뭐야? <laughs> 사람 있는 줄 알고 쏘나 보다. 오. 방금 같은 경우에 방금 제가 무빙을 어떻게 했죠? 한쪽 방향으로 했죠. 지난번 무빙 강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근접에서 한쪽 방향으로만 무빙하는 이유 설명드렸죠. 상대방 에임이 나한테 꾸준히 따라오면 한쪽으로 무빙하다가 바로 방향을 바꾸는데 에임이 어설프게 따라오거나 내 몸에 총알이 제대로 안 박힌다 싶으면 한쪽으로만 쭉 무빙하면서 안정적으로 쏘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서 좌우 무빙 안하고 한쪽으로만 쭉 무빙한 거예요. 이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무빙 강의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두 명 정도 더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산탄총만 들고 할 때는 사람 파밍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산탄총 들고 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집 파밍할 때 최대한 많이 먹어놔야 돼요. 이 층 발소리 들리죠? 뭐 이런 거 이제 들으면 그냥 바로 구분되시죠? 같은 층 됐고, 방금 이거 테라스 발소리 잡아주고, 이 층에서 테라스 딱 나오는 순간 발소리 바뀐 거 아시죠? 방금 테라스 발소리 어떤 소리? 슬리퍼 끄는 소리. 같은 층 발소리랑 똑같은데, 거의 똑같은데 구두 굽소리 없이 그냥 슬리퍼 끄는 소리만 나면 무조건 테라스 아니면 옥상이에요. 다 잡았나? 근데 펌프 두 개로 이거 일 등 할 수 있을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덕빌이나 산탄 초크 무조건 먹어놔야죠. 총소리. 여기쯤인 것 같은데. 어우씨, 왜 안 맞아. 펌프 샷건도 끼면 장전 속도가 꽤 빠르거든요. 생각보다 빨리 장전하고 쏠 수 있어요. 그리고 샷건을 들었으니까 연막, 수류탄 이런 거 최대한 많이 먹어놔야겠죠. 장거리 교전이 안 되니까 연막탄을 최대한 많이 먹어서 되도록이면 근접으로 붙어서 싸우는 게 유리하겠죠. 일단 보급을 먹고, 어우, 어그 먹고 싶다. 어그. 십이 게이지를 좀 더 먹어야 되는데, 어? 버기 소리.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죠?
아, 이거 더 붙었어야 되는데 붙다가 죽었을 것 같아. 얘는 보신 것 같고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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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어디 있었지? 저 뒤에 차 한 대 지나가고. 일단 얘를 잡고 가야 되는데 저 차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버기 뭐야? 왜 와? 아, 순간이동 뭐야? 왜 안 죽어? 아니, 핑이 이십인데 웬 순간이동이야. 데미지는 확실히 세죠. 얘는 또 뭐야? 얘도 보신 것 같고. 아, 아까 그 버기 못 잡은 게 좀 아쉽네. 이 뒤에 어디 섰거든요, 지금? 내린 것 같은데. 있네. 어딨니? 저기 있다. 어우, 순간이동 왜 이렇게 해, 이거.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얘만 만나면 자꾸 순간이동을 하네. 딱 파밍하고 갑시다. 어우, 여기 뭐야? 어우, 씨. 어, 얘 어리버리한 애라서 다행이지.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그냥 죽었겠는데.
아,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아, 이 물 건너야겠다. 어쩔 수 없이 수영해서 건너야겠죠? 저쪽에 한 명 있었고 앞에 집에 있는 것 같은데 건너가야 되는데 저 집에 있는 것 같거든요. 자기장 바뀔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다가 눈이 마주치면 샷건으로 싸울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연막 까면서 빠르게 붙어야 돼요. 발소리 저 있죠? 같은 층 실내 발소리인 거 확실하죠 이거? 바깥 발소리 또 들리고 바깥 발소리. <laughs> 진짜 못 쏜다. 마지막 한 명. 어우, 했다. 어디 있는 거야? 연막은 진짜 많을수록 좋아요. 가방 비면 그냥 연막이나 수류탄, 화염병 이런 거는 무조건 담아두는 게 좋겠죠.
이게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네. 이 펌프 샷건이라서 나가서 함부로 찾아다닐 수가 없어. 위치 파악할 때까지는 되도록이면 안 나가는 게 좋고, 수류탄이 언제 날라올지 항상 대비해야 돼요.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어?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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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어? <laughs> 저기서 발소리도 안 내고 있었던 거야, 지금까지? 와, 씨. 가는 길에 수류탄 던져놓고 망했다. 나이스. 생각보다 싱겁게 끝났네요. 영상 보시면서 그동안 강의에서 보셨던 내용들 한 번씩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앞으로도 플레이 영상에 강의 섞어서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안녕.